네, 이번 주 내내 더운 날씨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고민으로 더 이 더위가 불편하게 느껴지지 않도록 부동산 고민만큼은 시원하게 해결해 드릴게요. 함께해 주신 전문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주식회사 차원부동산투자연구소의 차윤원 대표 나오셨어요. 대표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우리는 최근 십 년 동안 매일 충격 속에 살아왔습니다. 코로나 충격, 부동산 충격, 전쟁 충격, 대, 대출 금리 충격, 전세 충격. 이제 아직도 혹시 충격에 민감하십니까? 민감하신 분은 아직까지 정말 활발하게 살아있는 것이고요. 그냥 둔한 분들은 그냥 세상 만사 이제 알 거 다 알고 평온한 상태에 접어드는 것 같습니다. 요즘도 또 다시 육일칠 또 부동산 규제를 하기 위해서 어 지금 현재 대출 규제가 강화됐죠. 가계자금 대출이 뭐 나라를 붕괴시키는 뭐 이런 우려 때문이 아닌가 싶은데요. 저는 절대 그럴 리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 생각은 어떠십니까? 요즘 부동산 고민 많으시죠? 걱정하지 마시고요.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걱정 시원하게 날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민을 해서 고민이 해결된다면 고민이 없겠네라는 말이 있었는데 고민을 그냥 혼자 하다 보면 계속해서 고민이 이어질 뿐입니다. 이 고민을 누군가와 나눈다면, 그리고 그 누군가가 전문가라면 그 고민 아마 시원하게 해결될 겁니다. 저희가 도움 드릴게요. 나가고 있는 무료 상담 전화 공이 이육삼팔 삼구칠공 번, 그리고 유료 백 원의 상담 문자 샵 삼구팔구 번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부동산 고민만큼은 저희와 함께 속 시원하게 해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또 여러분과 함께 고민 해결해 보기에 앞서서 먼저 부동산 시장의 노하우 배워볼 수 있는 꼭꼭 박사의 명강의 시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이 더위를 가실 수 있도록 어떤 내용의 알찬 강의를 준비해 주셨을까요? 바로 전해주세요, 대표님.
네, 아, 지난 이 년간 또 손 놓고 있다가 가슴이 왈칵 무너지고 눈물 흘리는 분들 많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부동산 가격이 하락을 했는데 이십삼, 이십사 계속 이 차 폭락한다, 삼 차 뭐 폭락한다 뭐 이런 하락론자들 때문에 믿다가 지금 발등 찍히고 또 이렇게 많이 오르고 다시 또 대출 규제에 들어간다고 하니 가슴 뜨겁습니다. 눈물 나지요. 정말 기회가 또 있었는데 또 기회 놓치고 말았잖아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좀 판단을 잘 해야 되는 시기인데 정말 판단 심플하게 할 수 있는 강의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요, 요, 요즘 주가가 삼천백 포인트가 넘어갔죠. 종합주가지수가. 그래서 주식이 많이 올랐습니다. 주식이 많이 오르면 마음이 편할까요? 정말 투자자들 몰려서 더 많이 오를까요? 갑작스럽게 많이 오르면 불안해지는 사람이 많지요. 이렇게 보통 보면 가격이 떨어졌을 때, 떨어졌을 때 아유 그냥 포기하고 될 때면 되라 마음 내려놨을 때가 더 행복합니다. 그런데 이게 가격이 이천칠백, 이천팔백, 이천구백, 삼천 올라가니까 가슴 뜨겁죠. 가슴이 뜨거운 만큼 어 이거 언제 이제, 이제 언제 언제 털어야 돼? 언제 털어야 돼? 남도 번다고 하는데 이게 항상 그렇거든요. 여러분들 가슴이 불안한 시기는 언제냐면은요, 가격이 올랐을 때 불안합니다. 언제가 가슴이 편안하냐면요, 포기했을 때가 편합니다. 이 포기했을 때. 그냥 마음 내려놓고. 이, 이때가 우리는 투자기, 안정기라고 하죠. 지금은 이제 불안기입니다. 혹시 더 오를 건 확실히 오를 것 같은데 내가 사자마자 또 떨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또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려움에서, 이 두려움에서 해방될 사람들, 이 사람들 어디로 갈까요? 이 주식으로 번 뭉칫돈. 지금 현재 갑작스럽게 주식 지금 많이 벌었다고 합니다. 어디로 갈까요? 저는 일부는 부동산 시장으로 온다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을 투자를 하던 부동산 투자를 하던 어떤 투자 시장을 보면은 물론 매일 매일 오르내리는 게 있겠지만 중요한 건 다년간에 오는 세력을 연구를 많이 해야 됩니다. 지금은 세력이 왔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이 세력이라는 용어 어려운 거 아니에요. 살려고 하는 사람이 많았을 때 사는 세력, 팔려고 하는 사람이 많았을 때는 팔려고 하는 매각 세력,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세력이라고 하는 것은 과연 십 년에 몇 번 올까요? 저는요, 어떤 사람이 뭐 한다고 해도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 부동산, 나는 한 번 정말 타이밍 잡고 한 번 사고 매년 갖고 간다. 이게 정답입니다. 저는요, 십 년에 세력이 한 번 또는 일 점 오 번 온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십 년 동안 두 번이나 세 번 옵니다. 그런데 미시적 투자자들, 미시적 투자라 말이 미시적이지 매일 일일 단타쟁이, 단타쟁이들, 일일 뭐 하루 두세 번씩 거래하는 사람들 있죠. 단타. 이런 사람들은 삶이 피곤하고 맨날 주식 그래프 보다가 일도 못하고 거의 화장실도 못 가가지고 심장, 신장계통이 좀 안 좋고 심장병을 뭐, 뭐 아마 앓고 있는 분도 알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일일 하루에 오는 세력, 이건 불장난 같은 거기 때문에 저는 결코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주식 투자하십시오. 그러나 한번 사고 사 년, 오 년 견딜 수 있는 종목 사시고 이자 부리십시오. 이자 불어야 여러분들 부자 됩니다. 한번 세력이 어떻게 하나 한번 볼까요? 주식시장과 묘하게도 주식시장과 부동산 시장의 세력은 같이 오는 것 같습니다. 한번 볼까요? 과거에 이 아이엠에프 터졌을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터졌을 때 매수 시장, 매도 시장이었죠. 매도 시장, 폭락 시장이었죠. 그리고 이천일 년에서 이천칠 년 매수 시장이었습니다. 위에는 부동산 시장입니다. 하얀 점선은 주식 시장이거든요. 그리고 이천칠 년 넘어가면서 팔 년째 미국발 리먼 사태 터졌죠. 리먼 브러더스 모기지 은행 파산했습니다. 부동산 안 되니까 주식시장 박살났죠. 언제까지 박살났어요? 이천십이 년까지 박살났습니다. 이천십삼 년 바닥치고 다시 전열을 가다듬고 이천십삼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 요때 또 세력 얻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급격한 하락이 있었고, 이때 잘 보시면 지난 이삼 년 동안 뭐 우크라이나 전쟁, 이스라엘 전쟁, 미중, 미중 사실은 무역 전쟁 이런 것들이 많이 있었고, 우리나라도 결국은 어, 엄청난 규제에 부딪혔고 금리 상승으로 인해서 폭락이 있었습니다. 약 부동산만 해도 많은 데는 사십 퍼센트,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적은 데는 이십, 삼십 퍼센트가 다 하락을 했었죠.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일 년 만에 회복을 하고 다시 또 가격이 상승됐죠. 다 올랐나요? 아니죠. 항상 오르는 순서가 있죠. 강남 오르고 그 다음에 마용성 오르고, 그 지금 이제 마용성 오르고 나서 또 대출 규제 들어가니까 또 위험하다 하니까 규제 들어가죠. 이제 강남 멈추고 마용성 비싼데 멈추고 다시 또 규제 없는 육억 이하 대출 받을 수 있는 곳으로 퍼져가고 있죠. 지금 지방은 숨도 못 쉬고 있습니다. 이게 다 오르고 가야만 또 지방 숨 쉬려고 그러는데 당분간 인구 증가 없고 인구 하락하는 곳, 지장, 지자체 소멸될 그런 예정지들은 가격 상승 없습니다. 이제 제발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그때처럼 지방 가가지고 저 매매가 일억 이천짜리 전세 일억 천 가지고 일억 들고 오천 들고 가서 다섯 개, 다섯 채, 열 채 사오는 그런 미련한 짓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경매한답시고 가가지고 가서 뭐 감정가 이억에 전세 일억 뭐 이런 거 해가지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발. 이러면 이제 여러분 이제 헤어나기가 힘듭니다. 이젠 과감하게 버릴 것도, 버릴 걸 버리는 것도 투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실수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금 현재 이천이십오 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주가가 삼천백, 정말 최고점에 도달할 정도로 도달했죠. 그러면 여기에 있는 분들이 그래 많이 올랐으니까 주식 좀 더 사야지 왕창 더 살까요? 번 사람들은요, 벌지. 여기도 보면은 항상 그래. 많이 고점 올라가면 안, 안, 투자 못하고 못하고 못하다가 지금 사는 사람들이 오른 사람을 또 먹여 살려주겠죠. 분명히 여기에는 매도를 하고 무엇을 할까를 고민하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물론 여러 가지 주식으로 살 수 있겠지만 어디로 오냐? 부동산으로 올 때가 됐다라는 걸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부동산 시장은 분명히 수요와 공급이 분명히 엇갈려 있습니다. 공급이 넘치는 경기도 및 지방이 있고 수요가 넘치는 서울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 많은 사람들이 양극화라고 표현하지만 그 양극화라는 표현이 좋지 그냥 안 오를 때는 안 오르고 오를 때는 오르는 그런 현상 많이 극적으로 벌어지겠지만 그걸 양극화라는 표현보다는 그냥 수요 공급에 의해서 움직이는 시장이다. 그래서 수요 공급에 의해서 수요가 증가하고 있고 그동안 규제에 의해서 수요가 냉동고, 냉장고 속에 갇혀있는 부분들이 주식시장의 번 어떤 성공과 또 금리 또 이런, 이런 것들이 낮춰지면서 원래 있던 수요가 그냥 살아났을 뿐이에요. 그동안 눈치 보고 있다가 언제 한번 할까 하다가 그 눈치 보는 사람들이 나와 있는 거고요. 이 수요가 있던 사람들이 서울을 떠나서 저기 더 지방 가서 숨어 있다가 나타나는 게 아니더라는 거, 그거 좀 참조하셨으면 좋겠고요. 수요가 증가하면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주식 시장이 성공하는 것은 부동산 시장 수요를 더 증가시키는 역할을 하기 있기 때문에 좋은 지역, 정말 상급지, 그다음 중급지 이상들은 계속 상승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은 주식 시장과 부동산 시장은 자금이 서로 유입되는 관계다. 그래서 수요와 공급이 서로 오고 가는 사이다. 주식을 팔고 가면은 파는 사람이 공급, 부동산으로 살려고 하면 수요, 부동산을 팔고 주식시장 가려고 하는 사람은 공급, 또 주식시장 와서는 수요. 그래서 부, 부동산 시장이 성장을 할 때 주식시장도 성장하는 그런 비례적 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도 역시 성장을 많이 하면 어 주가 많이 떨어졌네 하면서 주가 쪽으로 가서 주식시장을 올리기도 하고요. 주식시장이 또 많이 오르면 어 난 많이 벌었네, 부동산 하나 갖고 있어야지 하고 부동산 시장으로 유입되는 현상이 있다. 그래서 서로 보완적인 자금의 축적 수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주식시장이 좋아졌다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금리 규제, 대출 규제 이런 거가 있다 하더라도 유입될 자금의 여력이 있으니 부동산 시장은 계속 지속적으로 숨을 쉴 수밖에 없다. 이렇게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러한 위험한 시장은 당분간 오르지 않을 것 같다. 왜? 한번 달리는 기차를 한번 세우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무조건 아주 강력한, 또 어, 대통령께서 말씀하셨죠. 이제 이번에 육일칠 대출 규제 시장은 약간 맛만 보는 거라고 말씀하셨지만 이 맛이 쉬, 이, 이 맛으로 끝날 거다라는 걸 저는 느-, 예상상 느낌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규제로 해야 할 일이 아니라 이 더 규제를 해서 더 맛을 강하게 보여주는 게 아니라 저는 궁극적으로는 가장 해결해야 될 숙제, 공급의 문제를 풀어줄 거다 생각을 합니다. 지금 과거 문재인 정부부터 주-, 집을 달라고 하니까 집 공급은 못하니까 집을 사지 마. 그래서 매매, 소위 서로 거래를 할 수 있는 거래를 없애는 정책을 했거든요. 거래를 없앴다 하더라도 거기에 있는 사람들의 수요는 계속 무언가 경제활동을 하면서 축적을 해서 내 집 마련 쪽으로 가고 있다. 그리고 내 집 마련을 지금 현재 어떻게 하-, 표현했느냐? 어떻게 보면 한 채를 사면은 내 집 마련이고 두 채 이상을 사면은 투기로 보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이 부분의 경계가 무의미하게 됐다. 이제는 무조건 내 집 마련하기 위해서는 여러 개라도 내 자식들을 위해서라도 내 가족들의 돈 버는 사다리를 만들기 위해서도 투자하는 사람들이 답이었다. 그래서 과거 문재인 정부 때 집 다 팔고 한 채만 갖고 있었던 보다 그때 돈 나온, 나온 것들을 싸게 산 사람들이 더 돈을 벌었더라. 그래서 다다익선이 결국은 답이었다. 자, 자본주의에서는 결국은, 결국은 자본주의에서는 돈을 많이 갖고 가는 게 이기는 거다.
내가 집 다 팔고 한 채만 갖고 있었더니 결국은 내가 너무 순수했구나. 순수하고 착한 사람들, 이 정치인의 말을 잘 듣어서 착한 사람들이 결국은 손해를 더 봤구나. 이걸 체험을 했어요. 그것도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씩이나. 그래서 이번에는 무조건 내다 팔걸 팔지 않고 공급과 거래량이 없는 상황에서는 잠시 또 기다릴 줄 알더라. 그래서 지금은 우리 정부가, 우리 정부가 바보가 아니잖아요. 강력한 규제로만 해서 전체 지금 현재, 지금 현재 이 소비 시장도 안 돌아가고 너무 힘든 시장에서 더 힘들게 하진 않을 거다. 그래서 지금 현재 경착륙보다는 연착륙을 통해서 경제도 살려야 되는 숙제를 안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어느 정도 규제를 풀어주면서 공급을 더, 공급에 신경을 쓸 거다. 그래서 저는 확신하건대 지금은 당장은 재개발 시장이 열려 있고, 그 다음 지금 가장 문제가 전국에 지금 일억 팔천만 명들, 일억 팔, 야, 죄송합니다. 일만 팔천 명들이 갖고 있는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안, 재초환, 재초환 미, 미발생 이익에 대해서 음, 세금을 가져간 약 미발생 이익, 양도세 같은 걸 미리 받아가는 건데, 요 부분이 어느 정도 논의가 된 후에 어, 아마도 어느 정도 구제책이 나오지 않을까 예측을 해봅니다. 저는 정치인이 아니기 때문에 이 말 한 번은 안 되겠지만 부동산 시장의 공급을 하려면 재개발과 재건축을 통해서 수요 공급을 조정해야 되지만 이 재건축 시장이 지금 많이 죽어 있잖아요. 재건축이 죽어 있는 이유는 재초환이라는 권리금도 무섭게 작용하고 있다. 그래서 결국은 공급을 늘려서 수요 공급에 의해서 공급을 늘려서 가격을 떨어뜨리는 정책으로 갈 수밖에 없다. 이거 제가 예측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이 주식으로 간 시장이 부동산 시장으로 오는 동안에는 대출 규제로 인해서 못 사는 사람들이 주식으로 번 분들이 아차, 부동산 시장이 아직 기회가 있네 하고 기회를 찾아올 거다. 그리고 다음에 아 이게 계속 오르게 되면 못 사게 하는 규제를 또 다시 전처럼 강남 잡고 마용성 잡고 서울 잡고 일산 평촌 잡고 경기도 전역 잡고 그 결국은 어떻게 됐죠? 결국은 파동을 넓, 넓혀가지고 넓게 오르게 했다가 결국은 모두가 힘들게 만들어졌잖아요. 그래서 그런 정책은 이제 하지 않을 것 같다. 이건 저의 예상이고 항상 저의 예상은 지금까지 백 퍼센트 맞아왔다. 그것만 아시고요. 여러분 자신 있게 내 집 마련을 지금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육일칠, 육일칠 정책을 발표한 이 자체가 가격을 하락시키기보다도 가계 대출을 좀 안정화시키는 작업이다. 이 부분 생각을 하시고, 우리나라는요, 엘티브이, 담보, 주택담보대출 양을 엘티브이로 하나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안정되고요. 두 번째 디에스알, 이제 개인의 번 이자 지급률까지 다 고려한 대출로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대출 받아서 집 산 사람들은요 실패하지 않았다. 요거 좀 참조하셨으면 좋겠고, 너무 주눅들지 마시고 더울 날도 더운데 그냥 선풍 켜고 시원하게 독서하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독서하는 게 정신 건강에 좋고요. 쓸데없이 유튜브 이런 거 많이 봐가지고 부정적인 거 많이 보면 온 몸이 주눅 들고 여러분 스트레스 받아서 일찍 돌아가십니다. 이런 더운 날에는. 그 더운 날에는 유튜브 끄고요. 휴대폰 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이번 주는 매우 더운 날이니까 휴대폰 turn off, 유튜브 turn off, 그리고 독서하면서 시원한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방송 시간 통해서도 여러분의 다양한 고민들 해결해드리고 있지만 또 조금 더 자세한 투자 공부도 좀 해보고 앞으로 투자 전략을 전문가와 함께 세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무료 세미나 시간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차윤원 대표와 함께 하실 수 있는 시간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대표님 간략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이번 주에는 쉬었죠. 다음 주에 세미나 합니다. 일단 저하고 저의 세미나에 오시면은요, 무조건 유식해집니다. 두 번째는 무조건 돈 버는 지혜가 있고요. 세 번째는 한 삼 년 지나면 무조건 돈 벌었더라고요. 저는 돈을 버는 세미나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마음을 심간 편하게 해드리는 세미나니까 좀 많이 오셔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리가 좀 협소합니다. 한 오십 명밖에 뭐 앉을 수가 없는데 사정사정 해가지고 서서 한 개, 서서 듣겠다고 하고 얘기하고 하면은 자리 보조석이라 만들어 드릴 테니까 많이 오시기 바랍니다. 여름을, 여러분의 여름을 시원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